여행사 카운트 25, 26번 테이블. 여행사 카운트.
햄버거를 먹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면세점에 갔다 왔고요. 동영상이요.
아니야, 가방 치워봐. 등교하느라 거기 안 깨.
지금 도착하는 중.
이상한데? 다리를 이상하게 하고 있어.
어! 진짜 맛있어.
안 돼.
끝. 우와. 오이 냄새가 엄청나.
아니. 알았다고. 다행이다, 한 입 먹어봐.
아우, 짜.
선생님 촬영해서 질문 얘기했다 그래.
어. 혹시라도 내 펜을 마주칠 수도 있을까? 뭐 있네. 야, 옆으로 가래. 옆으로 가.
언니 비켜줄래?
우와, 이광수.
두 번째. 그냥 모른 척 해달래요. 모른 척 했으면 좋겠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니하오가 아니라 뭐지? 곤방와. 지금 샤워를 하고 그 편의점에 가고 있습니다.
됐고요. 우와. 장바구니가 어딨어?
이만큼 샀어요.
조용히 해야 돼?
아니 근데 살짝 당고를 먹어볼 거예요. 편의점에서 샀고요. 맛있어.
단맛이야?
응. 어때? 쇠고기? 양념? 한 입 먹어봐. 전 일본 음식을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나 진짜 안 맞는 것 같은데.
오, 오! 안녕하세요. 오늘 컨셉은 일본 여자입니다. 앞머리 고데기도 이렇게 해줬고요. 머리도 양갈래로 따줬어요. 이쪽이 마음에 드는데 여기가 좀 별로라서 시간을 오지게 잡아먹었답니다. 응? 뭐야 이거 이상하게 나오냐? こんにちは。
나 애들 기분 풀어주려고 맨날 말만 해주는데.
私はタ ミです。Today we going to 주로역. 주로역 です. 주로 스테이션.
아, 마마 됐으네. 언니가 자동차로 검색됐으네.
그래.
엄마, 마마, 엄마.
그거 걸은 거야.
그래?
어.
그럼 우리 반대 됐으네.
엄마, 일본인 같은 앞머리가 완성되었습니다.
돈키호테 주호점에서 돌아야 돼.
우리 애만 얘기하고 있어, 지금. 보면은 다 얘 사람 없을 때만 얘기해. 사람 있을 땐 나만 얘기하고.
아, 我是韩国人。
한 애는 중국어만 해.
嗨，我今 年18岁。
我是韩国人。
啊，你 们好。
자기 배운 거 배운 거.
啊，
어, 하늘 보여줘.
한 애는 중국어하고 한 애는 사람 없.
Today.
한국말로 말하는 건 안 되는 거야?
그래도 외국이니까 외국말로 하고 싶어서. 오이. 가자. 빨리 와. 깠는데요. 맹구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귀엽고요. 짜자잔. 엄마 이거 봐. 우와.
부리부리다. 이쪽이 아닌가? 나왔어. 제발. 나는 얘네 갖고 싶었는데 말이야.
걔네.
짱구. 아. 큰일 났어요. 다이소에서 산 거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케이, 오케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푸딩을 샀습니다. 짜잔. 먹어볼게요. 이치란 대기표를 받았어요. 왜 안 나오네?
괜찮아.
도넛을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것은요, 어묵입니다. 우선 실곤약을 먹어줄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맛있어?
진짜 맛있다.
너 안 맛있는 게 어딨어?
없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이것도 먹어볼게요. 이것도 곤약인데요. 먹어볼게요. 그냥 맛있다. 어묵.
아.
와. 로스트 비프 덮밥.
이런 거 없는지 먹을 거야?
아, 터졌어.
인스타 할까? 그거를 계속 먹고 있지.
눈에다가 안 찍었잖아. 아, 눈에다가.
이걸 하나 더 먹으려고요. 호호. 이거 커피네요. 짜잔. 다음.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와, 예쁘다. 열.
왔다, 왔다, 왔다. 이런.
나한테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찾아오다니.
그 얘기하지 마.
응. 아짜. 먹고 여길 봐. 뭐야.
인사하는 것처럼.
할래.
내 머리 먹어. 찍고 있는 나를 찍어줘.
야호. 짜라란 짜라란 짜라란. 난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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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라란 쿵짝짝 쿵짝짝. 아, 이거 또 찍어야 돼. 아, 못 찍겠다. 야무지게 먹어주겠습니다.